지금 덜어드린 만큼만 드시면 되고 여기에 저희가 또 오 단계잖아요.
네. 네. 네.
딱 한 바퀴 두르겠습니다.
어, 와. 와, 이거 진짜.
잘 비벼서 드십시오.
오케이, 먹을게요. 도전! 아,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. 아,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아, 맛있다.
약간 스스로를 가스라이팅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?
너무 맛있어요. 아, 진짜 맵구나, 캡사이신. 와, 진짜 너무 매워. 이거 어떡해. 와, 와, 와. 아, 미치겠다. 와, 이거 어떡해. 와.